안녕하세요. 김명신의 교육문제 해결소입니다. 오늘은 특성화 고등학교나 아니면은 축구라든가 이렇게 좀 특기가 있는 학생들이 가는 고등학교에서 생긴 일을 소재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최근에 경북 경주시에 있는 어떤 특성화 고등학교에서 학생 하나가 죽었습니다. 기숙사에서 숨진 채로 발견이 됐는데요. 이 학교는 지금 기능경기대회 훈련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. 사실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학교의 수업이 중단됐는데 여기서는 계속 기능경기대회 입상을 하기 위해서 특별한 이제 훈련을 하고 있었던 거죠. 그리고 이 죽은 학생은 지난해도 그 상을 받고 이랬지만 이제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아서, 준비를 하고 싶지 않아서 몇 번 그만두겠다고 얘기를 했고 최근에 몸무게가 한 10kg 정도 빠졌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학교에서는 네가 만약에 이것을 이탈하면 네가 뭐 학교에서 흡연을 했다거나 그 밖에 여러 가지 기숙사에서 이렇게 문제로 넌 처벌받을 것이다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협박과 회유를 하면서 아이를 계속 훈련에 임하도록 했다고 합니다. 지난해에는 서울 서초구에 있는 모 고등학교에서, 그 학교는 축구 특기인 대학에 입학을 많이 시킴으로 해서 전국에 축구를 전공하고자 하는 학부모와 학생들이 가고 싶어하는 그런 고등학교였어요. 그런데 그 학교 역시도 특정인이 김장을 한다고 돈을 받고 기숙사비를 받고, 그래서 그 학교와는 별도의 그런 회계 시스템을 가지고 운영 과다한 그런 경비를 요구하는 건 말할 것도 없거니와 학부모들에게 그 대회가 있다든가 그러면 여러 가지 시중을 들게 함으로써 상당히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결국은 축구 특기반은 다 해체가 되고 이제 감독도 지금 법적인 처벌을 받고 있습니다. 근데 이 기능 경진대회에 나가는 학생들도 자기의 잠재적인 소질을 개발하는 거를 넘어서서 기능인으로서만 그렇게 훈련을 당하는 입장이었고, 결국은 이 학생이 이제 그 전까지 가혹행위가 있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제 이 부모가 우리 아이의 죽음이 석연치가 않다, 왜 죽었는지 밝혀달라고 이제 진정을 내게 됐고, 여러 교육운동 단체가 이 문제를 함께 해결하고자 나선 경우입니다. 특성화 고등학교이건 일반계 고등학교이건, 그리고 또 어떤 특수한 종목을 자기 미래의 직업으로 삼으려고 훈련을 하는 학생들이건, 사실 고등학교의 목표는 상급 학교의 진학도 있지만 또 민주시민으로서의 그런 인격을 함양하는 그런 것도 많이 필요하죠. 그런 상황에서 아이들을 지나치게 상을 받아오는 사람, 그래서 그 학교의 그런 실적을 높이는 그런 사람, 그리고 기능인으로서의 대접, 이런 거에 치중한 나머지 이 돈은 이제 처음에 이제 4월 달에 경진대회를 하려고 하다가 이제 5월 11일에 하려고 하다가 이 사건이 난 다음에 이제 6월 달로 옮기고, 그 다음에 이제 모든 고등학교에서의 이제 합숙 훈련은 중지하라, 그런 이제 뒷북 행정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아이들의 건강과 안전, 생명을 지키는 것은 1차적으로 그 아이와 학부모가 책임져야 될 문제죠. 그리고 권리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혹시 특성화 고등학교 아니면 체육특기부에서 이런 강훈을 통해서 어떤 기량을 향상시키려는 그런 시도들이 있다면 아이들의 인권과 학습권이 최소한 보장되는, 최대한이면 더 좋고요. 최대한 보장되는 그런 상황에서 아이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그 과목을 즐겁게 공부할 수 있도록 학부모님들이 좀 더 신경을 쓰셔야지, 내가 쟤를 저기다 맡겨놨으니까 저 학교가 책임을 지고 우리 아이를 성공으로 이끌어 줄 것이다. 그래서 집단적인 구타라든가 또는 어떻게 체력적으로 감당해낼 수 없는 훈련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그냥 용인을 하면 평생 지울 수 없는 상처가 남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학부모님들이 조금 더 관심을 가지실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고 이 문제가 다시 재발하지 않도록 그 교육 당국도 좀 관행에서 좀 벗어나서 이 문제를 좀 새롭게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특성화 교육의 방향이 너무 지나치게 아이를 혹사하는 수준으로 가지 않도록 학부모님들이 좀 균형적인 시각을 가지고 아이들의 삶을 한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그 경북 지방에서 발생한 그 고등학생 사망 사건을 중심으로 특성화 고등학교 교육의 일정 부분 문제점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